어?
이게 이게 타이거킹에서 나온 그 저 타이머 달린 그 라지에타인데 최고 중요한 게 뭐 요거야 이제 low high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요? 예, 예, 어, 어, 온도, 응,
온도 조절.
온도
예.
응,
조절이고 이건 1단, 2단, 3단 off고 최고 중요한 게 타이머.
1단, 2단, 3단.
응,
여기 보면 동그란 거 있고 여기 시계 있고 일 있죠.
어.
이걸 아예 끄는 꺼지 꺼지게끔
아웃, 아웃, 아웃.
그게 뭐예요, 그게?
이건 아예 안 켜지는 거고
아웃. 그러니까 이제 아예 이제
어, 그러니까,
예, 그리고 중간에 타이머는 타이머를 하겠다.
어.
그, 그리고 일은 일은 무조건 타이머 상관없이 그냥 풀로 이제 되는
in, 이제 on. 음.
아, 그런 거요?
거고. 그럼
그걸 이제
네, on.
우리가 예, 타이머를 놓고 이걸 기동안에 보면은 다 안쪽에 있었더라고 이렇게
알았으니, 예. 그게 뭔데요?
Off요.
타이머 기능인데 이게 아니라 이 이게 타이머 안쪽에 놓는 게 아니라 다 바깥쪽에다 일단 넣어야 돼.
그게 뭔 뜻인데?
안쪽,
안에는 뭐예요, 안에는?
아, 그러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안쪽에다 놓게 되면은 타이밍이 작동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딱 해서 바깥쪽에다 놓고
예.
어. 이건 다 켜진다는 소리네?
그쵸 다
예, 예.
어,
켜졌는데 시계 방향이 24시간 돼 있잖아요.
어,
24시간이면 내가 타이머를 놓고 싶다.
어,
그러면은 요걸 그 시간대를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약 15분간 꺼지는 꺼졌다 다시 이 시간대 들어가는 또 여기에 놓고 싶다 그러면 이 시간대 15 15분 가량 타이머 기능이 꺼진 기능이 되는 거죠.
어, 어. 아니, 그거는 별 의미가 없지. 그냥 뭐냐면 저녁 때만 한 5시간 돌아가게 하려면 어떻게,
예.
아니, 그게 지금 설명을 해주잖아요.
예,
그러면 5시간 한다 그러면 저녁 5시죠.
예, 응.
한 20시 한다. 이걸 다 밀어둬야 돼.
예, 그, 예, 예,
그러니까,
예.
이렇게. 예.
다 밀,
그걸 꺼지는 거라면 20시간 이후부터는
네. 예, 예, 그러니까.
예.
켜져야지, 그때는. 저녁 때는 켜져야지.
그때, 아, 그러니까 여기만 켜놓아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그 반대로 켜야지, 그럼.
예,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
이쪽은 다시 빼야지.
그럼 얘, 얘만 돌아가는 거죠.
몇 시간? 3시간?
예.
아니, 3시간이 아니라 5시부터 8시까지.
예. 5시부터, 5시, 17시부터네. 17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응, 돌아가게.
예.
반대쪽 아니야? 저쪽이
아니죠. 17시면은 오후니까는요. 저기서 5시 쪽으로 해야죠.
지금 이게 시계로 봤을 때 돼 있는 게
예.
예.
아닌가 보네.
시계 24시, 아, 24시.
예.
24시니까.
예.
그러니까 17시부터 22, 22시.
아, 5시까지. 새벽 5시.
새벽 5시까지는 여기까지 이렇게 해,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응, 응. 8시까지. 아, 그렇게?
예.
해놓으면 돼.
우와, 대박인데?
예, 예.
어, 모르겠어.
이걸 달린 걸 사달라고 했는데, 맞네, 그럼.
예. 그러니까 요 작동을 모르면 또 고장났다고 AS 해달래 할 테죠.
자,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일단은, 요게 지금 불 켜졌네, 이제.
예.
그, 일단은, 전기를 아끼려면 일단, 이건 최소한 요 불 나올 정도, 이 정도만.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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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요 정도만.
예, 예.
그리고, 한번 뜨거워지는 거 보고, 어, 뜨끈뜨끈하다.
예. 그러니까 요 기능을 잘못 알으면 또 불량 났다고 막 할 테죠.
야, 그러니까,
요게 중간, 요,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중간.
예.
그러니까 0은 완전 꺼놓는 거고,
아니. 예. 이거는 타이머 기능을 하겠다.
아예 꺼놓은 거고,
이거는 풀로 켜지는 거고, 1로 넣으면.
응.
그러면 정근 다 이해됐지?
네.
이따가 그거 다 싣고 저쪽 거 다 해놔 이 상태로 찍어가지고 이 상태로 찍어가지고 또 해놔. 저기 찍어서.